예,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온전함으로 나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와 우리의 모든 판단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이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온전함으로 나아가라. 어, 강단 말씀은 온전, 아, 온전하게 되는 길이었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율법에서 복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아, 율법의 요구들을 쭉 한번 성경을 보시면요, 이게 어, 율법이 요구하는 것은 간단하죠. 뭐 오른뺨을 치거든 속옷을 어, 구하거든 오리를 요구하거든 또 구하거나 꾸고자 하는 자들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율법은 우리의 의를 요구합니다. 오른쪽, 그렇죠? 의를 요구하죠. 그래서 너희가 얼마나 의로웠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늘 요구하거든요. 어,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의는 뭘까요? 의. 의 중에 의. 함께하는 게 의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믿음이 의입니다. 믿음이 의. 그렇죠? 그리고 속옷을 구하는 자, 속옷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입었어도 여전히 부끄러운 것이라 말씀드렸죠. 원래 옷은 입으면 완전히 바꿔놓는 거예요. 경찰관으로 바꿔놓고 의사로 바꿔놓는 게 옷이거든요. 근데 옷을 입어도 바뀌지 않아요. 여전히 부끄럽고 여전히 부족해요. 그래서 이것을 선악의 요구라 그래요. 선과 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우리 안에 뭐가 있냐면 선악의 판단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맞다, 틀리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스스로 뭐 했어요? 두려워 떨어, 떨어, 두려워, 두려워하였나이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앞에서, 그러니까 스스로 정죄하고 스스로 판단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선악의 기준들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리를 가라 그랬어요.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죠. 누가 너에게 행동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목사 나와야 된다, 뭐 장로 나와야 된다, 이런 행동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요구를 해요. 예. 근데 여러분 행동 중에 가장 큰 행동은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꾸고자 하는 자 이렇게 이랬어요. 우리가 늘 빚진 자로 살아가죠. 예. 유대인들은 뭐에 빚진 자로 살아가요?
행동에 빚진 자로 살아가요. 그래서 뭘 계속 돌아가냐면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할례로 돌아간다든지 제사로 돌아간다든지 행위로 돌아갔죠. 그게 빚진 자들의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네 가지가 율법이 지금 우리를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래요. 율법이 오면 어, 나의 의에 대해서 너가 정말로 의로우냐, 네가 정말로 옳고 맞냐 틀리냐, 선악의 구조 속에서 말을 하고, 세 번째가 너가 정말 행하고 있느냐, 네 번째가 그럼 너는 열매가 얼마큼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번에 보시면 답이 있어요, 없어요? 율법의 아래에 있는 자들은 답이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가지고 뭐 하게 돼요? 대적하게 되어져요. 다른 편에서 판단하게 되고, 아, 그래서 아, 죄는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는 게 죄라고 말씀드렸죠. 그 죄에 눌리고 죄에 붙잡히게 되고, 그 다음에 고발하게 된다 그랬어요. 서로. 그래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문제, 상처, 아픔, 또 방종, 교만에 완전히 묶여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고발하여 이고, 억지로는 말 그대로 종교화 되는 거죠. 종교화. 종교화, 지식화 돼서 신앙생활이 정말로 이렇게 어, 율법에 묶이게 되고 형식에 묶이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빚진 자라는 것은 증거가 없는 거예요. 무증거, 무열매, 그렇죠? 그다음에 무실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외형에 붙잡히는 거죠. 껍데기에 붙잡히는 거, 형식에 붙잡히는 거. 이게 바로 율법에 붙잡혀져 있는 답이 없는 사람들의 영적인 삶이었습니다. 예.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그, 그 뭐죠? 공부한다고 서울에 올라갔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기숙사 생활을 했잖아요. 그 저기 고시원에 가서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집에 있을 때랑 고시원에 있을 때랑 뭐가 차이가 날까요? 그죠? 행동의 차이가 나겠죠. 왜냐하면 여러 명이 활동을 해야 되고 정해져 있는 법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신발을 어디다 놔야 되고 문을 어떻게 놔야 되고 실내화가 바깥에 있어야 되고 안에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씻는 것도 화장실 하나 가지고는 뭐 열 몇 명이 써야 되니까, 아, 화장실 두 개구나. 두 개가 열 몇 명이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씻는 게 가장 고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딱 누워 있으면 씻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은 내가 화장실이 아무리 급해도 좀 기다려야 돼요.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어, 율법이 우리를 제한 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있으면 여러 가지 제한 안에 우리가 묶이게 되어 있어요. 판단하는 기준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율법의 올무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함으로 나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그게 온전해. 온전하다는 뜻이 뭐냐면 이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율법의 모든 껍데기, 그림자, 모형이었던 그 한계 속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실상을 내용으로 갖는 거예요. 실상을 우리 마음으로 가져서 정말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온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껍데기에서 나온 상태, 율법에서 나온 상태, 그렇죠? 그 행위의 어떤 목록에서 나와서 그것을 진의, 실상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자, 그래서 예배가 율법이잖아요. 예배가 율법이에요. 그러면 여러 가지 예배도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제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마리아 여자가 뭐 이 산에서 예배 드립니까? 저 산에서 예배 드립니까? 이게 바로 율법에 묶여 있던 사마리아 여인의 상태였잖아요. 근데 본인은 실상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얼굴을 못 마주쳐요. 그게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배는 너무나 사모하는데 정작 예배도 나가지도 못하고 사람들과 얼굴도 함께하지 못하는 완전히 묶여져 있는 거예요. 이게 죄 아니에요, 죄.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 그래요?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랬어요. 신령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성령과 그리스도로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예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소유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이 어디든지 간에 예배가 되어지는 것이죠. 예배 순서가 약간 뭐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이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우리 안에 영으로, 그 영 속에 진리가 계시가 되고 있다면, 진리가 나타나고 있다면 그것은 예배가 되는 것이죠. 가정이든 산업의 현장이든 그게 바로 온전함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 온전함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혈루병에 걸려있던 여자, 여자 또 어, 저기 뭐야 죽을 병에 걸려있던 하인 또는 아, 아들, 아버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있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순간 완전히 거기서 해방받는 거예요. 왜? 진리를 만났으니까. 이 땅에는 어, 율법에 묶여있고 죄의 저주에 묶여있다가 그 예수를 만나니까 거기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온전함입니다. 온전함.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율법에, 율법에서 온전함을 얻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라. 반대편이라는 뜻이에요. 복음은 그 의를 치는 자리 반대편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땅에 의를 맞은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의인이신데 맞으신 분은, 치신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맞으심으로 우리에게는 반대로 돌려주신 거예요. 생명으로 돌려주셨고 자유로 돌려주셨고 은혜로 돌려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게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잖아요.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속옷을 구하는 자에게, 그렇게 부끄러움과 선악의 기준으로 나온 자에게 겉옷, 키템, 기름 부음의 옷, 그렇죠? 그리스도로 기름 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일서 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니까 모든 것을 알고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 안에 이미 모든 것이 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기름 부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기름 부음 받는다면 복음으로 또 완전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어? 생명과 성령에 해방되었다. 결코 정죄할 자가 있다 없다? 결코 정죄할 자가 없다. 예, 이게 바로 예, 겉옷인 줄 믿습니다. 또 오리를 요구하거든 그 오리의 짝, 모든 율법의 짝은 뭐예요, 여러분들? 어떤 행위든지 거기에 대한 짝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은혜를 구하십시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도 영접도 고백도 삶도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짝을 찾아주세요. 그 모든 짝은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주세요, 여러분. 빚진 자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은 언약의 빚을 우리에게 지고 계십니다. 또 그 언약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준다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이기는 자들, 증인들이 나온대요. 그렇죠? 두 증인들이 나온대요. 예, 어, 뭐죠? 그 못 배임을 당한 자들, 어린 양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못 배임을 당한 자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말씀이죠. 그런 증인들이 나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온전함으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는 완전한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 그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율법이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지만 우리는 자유한 줄 믿습니다. 오늘 자유하시고요. 또 그리스도라는 은혜 앞에 나오시고요. 또 증거들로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자, 이 번입니다. 그렇게 오늘 주제가 그거였어요. 온전하게 되는 길 어떻게 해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그 악한 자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의, 행동, 그죠? 맞다 틀리다. 그 다음에 열매. 여기에 묶여져 있는 자들이 악한 자예요. 악한 자. 말씀드렸죠? 이 악한 자라는 말이 사악하다, 악이다 이 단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묶여져 있는 자들, 율법에 눌려져 있는 자들을 이 악한 자라는 말로 썼습니다. 그래서 대적하지 말라, 반대편에 두지 마 이런 뜻이에요. 반대편. 예, 왼편에 두지 마 이런 뜻입니다. 그 죄의 자리에 두지 말고, 그 눌린 자리에 두지 말고, 그 형식의 자리, 껍데기 자리에 두지 말고 옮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제가 뭐예요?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옮기는 거예요. 동에서 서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시는 거고 홍해바다를 건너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번에 이것이 이번 주 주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의로 옮겨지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고요. 살인에서 생명으로, 간음에서 사랑으로, 그 다음에 거짓에서 진리로 옮겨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마태복음 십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옮기는 방법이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진리인 거예요. 그래서 옮기는 방법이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그 오른뺨을 치신, 의를 치신 바로 대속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너무나 큰 은혜죠. 그래서 인자가 온, 온 것은 정말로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도 죄를 알지 못하는 이에게 어, 자기의 목, 어, 우, 죄, 아, 죄를 알지 못하는 이에게 우리의 죄를 삼으셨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죄로 삼으셨다고 했어요. 예. 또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도 친히 나무에 달려 그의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이렇게 성경 말하고 있어요. 대속의 십자가. 두 번째 연합의, 연합의 십자가예요. 덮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와 하나가 돼서 우리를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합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었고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의 기도도 어, 정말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연합의 십자가. 예. 세 번째 진리의 십자가죠. 예. 오직 그리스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정말로 오직 모든 것의 짝은 오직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진리의 십자가요. 그래서 어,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언약의 십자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음, 구하는 자에게 주라 그랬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주는 자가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예, 그렇게 전도의 선교의 사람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여러분 이제 우리, 우리의 사명은 뭘까요? 그렇게 죄에 빠져 있는 사람들, 율법에 묶여져 있는 사람들을 온전한 자리로 옮겨주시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이 약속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온전함으로 옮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에 있는 형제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계시는 그리스도의 자리로 옮겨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그 대속, 속죄 반대편으로 옮겨주세요. 구원의 자리로 옮겨주시고 복음의 자리로 옮겨주세요. 아멘. 겉옷의 자리로, 속옷의 반대말 겉옷의 자리로, 또 짝의 자리로, 또 언약으로 돌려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주는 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역사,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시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는 복음 앞에 많은 성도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중요한 복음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 복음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에 이루어지는 축복된 시간 되게 앞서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